자, 오늘은 서해안 고속도로 인터체인지에서 가까운 그림 같은 산속의 전원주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운 물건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주택은 서해안 고속도로 인터체인지에서 차로 10분 이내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서 건축된 지는 4년 정도 되었습니다. 대지 약 120평에 건평이 약 25평입니다. 방이 2개에 화장실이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이뤄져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이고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에서는 잘 꾸며진 집 앞 정원이 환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정원이 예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경치가 좋고 공기가 맑고 새소리가 아름답습니다. 집 앞으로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어 물소리도 듣기 좋습니다. 공기 맑고 경치가 좋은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최고로 추천드릴 만합니다. 서해안고속도로 서산 IC에서 가까운 전원주택은 수요가 많습니다. 저희 서해부동산 투자는 고객이 원하시는 목적과 용도, 면적과 가격대에 맞게 엄선한 토지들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상담이나 매매 문의는 서해부동산 투자 041-664-8114로 문의 바랍니다.